여러분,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. 여러분, 저는 뭐 수도 없이 이야기했습니다. 가장 안타까운 것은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 거리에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, 목사님 말씀하시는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 열 명, 니느웨의 그 의인들, 여기에 합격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가 오래 끈다고 저는 보는 사람입니다. 정말 이게 우리 목사님 가장 큰 예수한국 복음통일, 어느 목사님이 이런 큰 목표를 세웠습니까? 어느 목사님이 천억 이상의 이런 애국운동을 하십니까? 예. 우리는 이 대열에 섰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고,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, 우리 목사님들이, 우리 장로들이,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제는 이런 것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한국 복음통일, 자유통일을 위해서 출발하는 가장 귀한 발걸음이 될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목사님께 감사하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
이제 청교도.